제 게시판에 있는 그 사인을 한번 읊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한동훈, 이준석, 권영세, 이재명, 가장 친중 인사다라고 비판을 받는 인물들이죠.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대한민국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시작된 책봉 정치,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린 자는 과연 누구였을까 다시 의문을 품게 됐는데요. 이십일 세기 책봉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시대에 황제의 눈치를 보면서 세자 책봉을 조공과 맞바꿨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우리는 그 장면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선포하자 국회는 반발했고 헌법재판소는 탄핵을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중국의 언론들은 실시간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을 반기면서 집중 보도를 했습니다. 윤석열 파면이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다라는 말이죠. 마치 미션 클리어 신호탄처럼 보이는데 이런 놀라운 흐름을 미국의 대표적 보수 언론지죠. 폭스뉴스가 정확하게 지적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월 오일자입니다. 폭스뉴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의 파면은 중국의 지역 영향력 확대 전략의 일환이다. 중국 공산당은 친중 인사들을 수십 년간 육성해 왔으며 윤 대통령 그 전략의 방해물이었다. 그런데 너무 웃긴 게요. 이게 이틀 전에 뉴스였습니다. 대한민국 언론은 일제히 침묵했죠. 중국의 머니에 취한 언론들은 일제히 아닥했습니다. 이 보도가 한 줄도 번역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도 인용되지 않았습니다. 이 우리가 처한 외교적 침투 상황을 이 남의 언론을 통해서만 알아야 한다라는 현실을 느끼면서 두려움이 느껴졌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리고 중국 공산당의 정치 개입 시나리오에 대해서, 그리고 대한민국 좌파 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전략적 연결 가능성에 대해서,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까지 친미 대통령을 제거하려는 중국의 속내, 그리고 이 나라를 다시 책봉의 나라로 만들려는 자들이 누구인지 낱낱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말이죠. 사법정의의 문제이지만 동시에 주권 침탈의 신호탄입니다. 어게인 윤석열을 외치는 이공삼공들의 이 깊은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제가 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인용이 있자마자 윤석열 대통령의 재출마설에 불을 지폈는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말이죠. 사기다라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한 이유, 진짜 이유는 반국가 세력 때문이죠. 친중 세력, 친북 세력. 사실상 그 반국가 세력의 포인트는 중국이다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탄핵 남발하는 이 지랄 같은 민주당 때문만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 핵심에는 말이죠. 중국의 전방위적 침투에 대한 위기감, 그리고 이를 더 두고 볼 수 없다라는 결단이 있었기 때문이죠. 대한민국 정치는 이미 중국 세력에 깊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총선 부정 의혹 있죠. 부정선거에 대해서 그 세력은 중국이다. 그리고 댓글 부대, 사법부 장악, 여론조작, 친중 성향의 정치인들의 등장. 이 배경에는 말이죠. 어, 중국 공산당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다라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판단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은 말이죠. 대한민국의 전통적 동맹이 미국보다 중국에 더 고개를 숙였죠. 이재명이 중국은 쉐쉐하면 된다라고 말한 게 가장 대표적인지 않을까. 그리고 싱하이밍 어, 주한 중국 대사 앞에 가서 무릎을 탁 붙이고 두 손을 모아 앉아서 훈시를 듣듯 그렇게 공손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 대한민국 국민을 향해서 십팔을 이야기하던 이 이재명이가 중국 주중대사 앞에서는 어우야 뭔 고양이처럼 이렇게 다소곳 나긋나긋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같이 갔던 대변인은 이 싱하이밍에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요걸 받아적고 앉아 있었죠. 이런 부분들이 총 종합돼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의 결단이 되지 않았을까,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신 그 위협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침투가 말이죠. 뭐 외교적인 부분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전방위적으로 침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드 정보 제공 기억하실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말이죠. 중국의 이 사드 배치에 대한 정보를 넘겼다라는 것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기업에 대한 커넥션, 주로 이 돈 되는 기업을 중국이 사들이면서 조각조각 낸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경제 속국 구조화 등은 민주당 정권에서 이미 거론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실체가 미국의 보수 언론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언론들이 이 내용을 다뤘으면 음, 음, 음 이랬을 건데 폭스뉴스가 다루고 있다라는 건 그냥 미국의 언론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심각하게 한국 상황을 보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아, 사월 오일 폭스뉴스는요, 중동 미디어 연구소의 안나 마하르 바르두치 연구원과의 인터뷰를 보도합니다. 뭐라고 하냐? 중국 공산당은 정치자금, 은밀한 심지어 성상납까지 동원해 한국 내 특정 정치인을 수년간 육성해왔다.
제 게시판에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부분에 가장 떠오르는 정치인들이 누구일까에 대해서 지금 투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댓글이 그렇습니다. 누구 하나 특정할 수 없는 다 그렇지 않냐라고 어, 오히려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래도 압도적인 일 위가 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그 압도적인 일 위는 민주당 인사가 아니라는 게 더 충격적이죠. 자, 은밀한 이익, 은밀한 이익이 뭘까? 우회적으로 돈을 찔러다 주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성상납, 이게 가장 코를 꿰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해서 수년간 육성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중국이 돈 들여가지고 막 정치 세력들, 친중 정책을 펼쳐낼 정치 세력들을 막 육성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나타났어요. 타협이 불가능한 사람이야. 그래서 그들에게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 본인들의 전략에 가장 위협적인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제거 일 순위였다라는 겁니다. 바르두치 연구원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도 같은 흐름으로 분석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관영 매체는 말이죠. 박근혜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에 대해서 자랑스럽다, 매우 기쁘다라는 반응을 했습니다. 뭐가 자랑스러울까? 뭐가 기쁠까? 전혀 무관심하다라고 하면 뭐 감흥이 없는데 말이죠. 매우 관심 있게 지켜봤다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왜 이렇게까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제거를 필요로 했을까? 이건 답은 지정학적 위치의 대한민국의 중요도 때문입니다. 한국과 대만 그리고 일본, 이 세 나라가 말이죠. 해양 민주주의의 연대 세력입니다. 중국이 동북아 패권을 쥐기 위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면 이 일본, 한국, 대만이 강력하게 친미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과 함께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이 중국의 세력 확장을 막는다라는 것이죠. 이 세 개의 시스템 중에 하나라도 빵꾸가 난다라고 하면 대만은 고립되고 일본은 포위되고 이 미국은 태평양 건너로 밀려난다라는 말이죠. 이것에 대해서 그 고리를 깨는 가장 큰 역할은 어디? 대륙을 같이 하고 있는 대한민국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윤석열은 그 세 나라의 고리를 지킨 최후의 보루다라는 거죠. 계엄령은 마지막 저항이었다라는 겁니다. 중국의 개입이 말이죠. 추상적인 위협이 아닙니다. 참정권, 간첩, 그리고 중국 침투의 실체, 그 사람에 대해서 참으로 궁금한데요. 대한민국 정치에 실질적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통로가 외국인 참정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면요. 대한민국의 지방선거 유권자 중에, 어, 외국인이 십사만 명, 이것도 당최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지만 법이 그렇게 정해졌으니까 그중에 무려 십일만 삼천 명이 중국 국적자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중에 팔십일 퍼센트가 중국 국적자다라는 말이죠. 더 큰 문제가 뭐냐면요. 실거주 요건 없이도 투표권만 있으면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표 던지고 다시 중국으로 갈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제도를 만든 게 민주당이다라는 거죠. 법을 바꾸자라고 하지만 법안을 통과시키지 못한 건 국민의힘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으로 들어와서는 이민청으로 더욱더 합법화, 문을 열다라고 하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 한편 대한민국은 지금 간첩이 일상처럼 활동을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드론으로 국정원, 공군기지, 제주공항, 미군 함정을 촬영한 중국인들이 줄줄이 적발됐습니다. 간첩법이 무력화돼가지고요. 실질적인 처벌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간첩의 대상은 말이죠. 대한민국의 주적인 북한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은 간첩법으로 처벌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 간첩법 개정을 조직적으로 막고 있는 게 또 누구냐? 어, 민주당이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사실요, 대한민국 국민을 대변하는 정당이 아니다라는 게 이번 사태에서 여러분들이 좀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민주당이 간첩법 개정을 조직적으로 막고 있어서 중국인 고등학생이 공군 기지를 촬영하다가 체포가 되어도 벌할 길이 없다라는 말이죠. 이런 와중에 폭스뉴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중국은 성상납까지 동원해가지고 한국의 정치인을 키워왔다. 도대체 그 정치인 누굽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대부분 뭐 이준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재명은 싱하이밍에게 훈시를 듣고 민주당은 간첩법을 막고, 정답은 명확해 보이죠. 민주당 쪽의 인사다, 좌쪽 진영의 인사다라고 얘기하지만 중국이 뭐 좌쪽만 돈을 풀었겠습니까? 우쪽도 돈을 풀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깊이 봐야 된다라는 거죠. 중국은 정당이 아니라 권력을 원한다라는 겁니다. 국회 내에 한중의원 연맹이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이 회를 맡고 있는데요. 한국은 의원이 있습니다. 국민들의 이 투표권 행사로 선출되어서 어, 국회의원이 있죠. 삼백 마리. 그런데 중국은요, 의원이 어디 있습니까? 공산당이죠. 시진핑이 좋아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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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들어와. 공산당. 공산당원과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연맹을 맺고 교류를 하고 있다라는 건 노골적으로 중국 공산당과 손을 잡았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백 명이 넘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소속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어, 권영세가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입니다. 이 주중대사를 지낸 대표적인 친중 인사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 게시판의 압도적인 일 위가 권영세더라고요. 많은 국민들이 권영세를 그런 시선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진핑 방안이 급선무다라는 발언까지 했던 인물이 어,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의 지도자로 앉아 있다라는 겁니다. 좌파뿐만이 아니라 우파 내부에서도 이 친중의 바이러스는 침투되어 있다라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은 굉장히 심각하게 보셨을 겁니다. 대한민국 삼백 마리 중에 어, 이 친중의 세력이 안 뻗은 곳이 없구나. 이 모든 것을 감지했고 막으려고 했고 맞섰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가 탄핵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도 아주 낯익지만 위험한 정치 장면을 마주하고 있는 겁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외세에 의해서 교체가 되는 것. 과거의 명나라가 이런 책봉 정책을 펼쳤습니다. 지금은 중국 공산당의 내정 침투가 책봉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은 단순한 헌재 판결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것은 한국이 한 국가의 자주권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비극적 결과물이다라는 겁니다. 외국인 투표권, 간첩의 무력화, 언론들은 일제히 아닥하고 정치는 굴복하고 그 틈에 중국은 기쁘다 실시간 일 위의 검색에 오르고 한국 대통령을 우리가 끌어내렸다라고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니 물을 수 없죠. 다음은 누구냐라는 물음을 말이죠. 중국은 또 누구를 키우고 있을까요? 제 게시판에 있는 그 사인을 한번 읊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한동훈, 이준석, 권영세, 이재명, 가장 친중 인사다라고 비판을 받는 인물들이죠. 아직도 미스테리한 것은 말이죠. 학력 사기가 들통났는데도 선관위는 이 이준석의 아포스티유 공증이 아니라 사설기관 업체에서 발급받은 그런 허접한 가라서류로 이준석을 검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은 죄가 없습니다. 그들은 거짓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우리는 진실을 남겼습니다. 대한민국 결코 다시 조공의 나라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오늘을 기억하고 철저하게 대비하고 반드시 투쟁해서 자유를 되찾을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